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립토노마드 채널입니다. 오늘은 OKX 거래소 셀퍼럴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요. 수수료 페이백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받는 방법, 그리고 OKX 거래소의 파트너가 되어 커미션 요율을 거래소 최대 요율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요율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엑스에서 제공하는 굉장한 혜택이고요. OKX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최대 수수료 혜택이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은 혜택을 찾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셀퍼럴이란 무엇일까요? 셀퍼럴이란 셀프와 referral의 합성어로 코인 선물 거래 시 지불한 수수료를 돌려받는 것을 뜻합니다. 현재 OKX 거래소 셀퍼럴 비율은 최대 삼십 퍼센트입니다. 저는 이 최대 비율 삼십 퍼센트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이보다 더 좋은 혜택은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다른 채널에서 오십 퍼센트의 수수료 payback을 준다고 홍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막상 들어가 보시면 kickback 수수료율은 삼십 퍼센트로 거래소에서 제한해 놨기 때문에 최대 비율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선물 거래 수수료 비싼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분명히 수익을 냈는데 실제 자산이 줄어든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냥 가입됐다가 수수료로 굉장히 많은 금액을 지불해야 될 수도 있는데요. OKX 거래소 수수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KX 거래소의 수수료 비율인데요. OKX 거래소는 레벨에 따라서 수수료의 퍼센테이지가 달라집니다. 보통 처음 가입하신 분들은 레벨 일이실 테고요. 지정가는 영 점 영이 퍼센트이고요. 시장가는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레벨 이가 되었을 때는요. 수수료는 영 점 영일팔이고요. 그리고 시장가는 영 점 영사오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셀퍼럴을 적용하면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여러분들이 내는 거래 수수료의 삼십 퍼센트를 되돌려 받는 것입니다. 여지껏 여러분들이 거래한 수수료는 거래소들의 영업이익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삼십 퍼센트를 다시 되돌려 받는 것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삼십 퍼센트가 계속 쌓인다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이 다시 충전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OKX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kickback 수수료 되돌려주는 이벤트를 여러분들도 얼른 세팅하셔서 소중한 투자금을 최대한 손실 없이 여러분들의 손익비를 높이는 데 쓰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혜택을 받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의 더보기 설명란을 누르시게 되면요, 이렇게 수수료 삼십 퍼센트 셀퍼럴 가능한 독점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가입하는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핸드폰이나 이메일 둘 중 편하신 방법으로 가입 진행해 주시고요. 여기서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Referral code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사구공공 일공이공이 적혀 있으면 아래에 Your Commission Kickback Rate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kickback rate 삼십 퍼센트가 나와 있지 않은 링크는 혜택을 못 받는 링크이기 때문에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를 꼭 클릭하셔서 가입 진행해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확인되셨다면 핸드폰이나 이메일 번호를 작성하시고 Sign up 버튼을 누르셔서 회원 가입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가입했으면 로그인을 한번 해봐 주시면 닉네임이 있고요. 그리고 유저 아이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평생 여러분들의 거래 수수료 삼십 퍼센트를 한 시간에 한 번씩 리베이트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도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셔서 여러분들의 투자금도 손실률을 줄이시기 바랍니다. 수수료는 매몰 비용이기 때문에 최대한 아끼는 게 여러분들이 손익비를 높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혜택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OKX 거래소 파트너가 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건데요. OKX 거래소 파트너가 되는 방법도 아까와 같이 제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이십사 시간 안에 파트너 전환이 완료가 됩니다. 파트너가 되면 이제 어떤 혜택이 있냐면요. 여러분들의 전용 링크가 생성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전용 링크를 매매하는 주변 지인이나 아니면 커뮤니티에 홍보를 해서 링크를 통해 가입한 사람이 거래를 했을 때 발생되는 수수료의 오십 퍼센트를 여러분들에게 거래소에서 커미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한 시간에 한 번씩 여러분들의 지갑으로 제공이 되고요. 파트너가 신청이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OKX 거래소 로그인하셔서 상단바 모어에 Affiliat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관리자 페이지고요. Affiliate를 눌렀을 때 관리자 페이지로 정상적으로 이동이 된다면 여러분들도 파트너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전용 파트너 링크가 나와 있을 것이고요. 아래 보면 referral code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링크를 주변 지인이나 커뮤니티를 통해 홍보하셔서 OKX 거래소를 홍보해 주신다면 OKX 거래소에서 여러분들에게 거래 수수료 오십 퍼센트를 리베이트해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번 계기로 OKX 거래소와 파트너를 맺고요. 한번 부수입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계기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리는 것이니 다른 거래소 사용하시는 것보다 OKX 거래소를 사용하시면서 직접 홍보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한번 커미션 받은 내역을 여러분들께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에셋을 보시면 이제 요거는 이렇게 한 시간에 한 번씩 달러로 영 점 사 달러, 영 점 일육, 영 점 칠 달러 이렇게 소액이지만 리베이트를 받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거래한 수수료의 kickback 삼십 퍼센트의 비율로 되돌려 받은 것이고요. 이렇게 되돌려 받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천한 사람들이 거래를 했을 때 수수료 받는 것도 이렇게 똑같이 수수료 형태로 한 시간에 한 번씩 지급된다는 점, 이런 거래소는 어디에도 없고요. 한 시간씩 한 번 이렇게 빠르게 정산해주는 거래소도 어디에도 없습니다. 요즘같이 경제가 어렵고 돈 벌기 어려운 시대에 여러분들도 노트북이나 컴퓨터 하나로 아니면 스마트폰 이렇게 부수입을 창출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한번 참여해 보시고요. 오늘 수수료 삼십 퍼센트 리베이트 받는 방법과 그리고 OKX 거래소 파트너가 되어 오십 퍼센트 커미션을 받는 방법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제가 여기 카카오 오픈톡 주소 남겨놨으니 이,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저에게 문의 주신다면 제가 친절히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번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더 자세히 설명드릴 것이고요. 이번 OKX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혜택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